삼성전자의 초슬림형 스마트폰 갤럭시 S25 엣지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5.8mm의 얇은 두께로 역대 갤럭시 중 가장 얇은 두께를 가졌으며 갤럭시 S25 기본형 모델보다 큰 6.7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졌음에도 무게는 거의 같은 163g의 가벼운 무게와 스냅드래곤 8 엘리트의 탑재로 인한 뛰어난 퍼포먼스, 코닝 고릴라 글래스 세라믹 2의 적용으로 개선된 내구성까지 14일부터 20일까지 사전 예약, 23일부터 정식 출시가 진행되는데 사전 예약 구매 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의 불확실성만 감안하신다면 사전 예약을 통한 구매가 경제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공식 홈페이지 상품 소개 페이지에는 오랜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 성능이라고 소개를 하긴 했습니다. 공홈 스펙 표기 기준으로 S25 엣지의 배터리는 비디오 재생 최대 24시간으로 S25 기본 모델 대비 약 86% 정도의 배터리 타임을 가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갤럭시 S25 엣지가 공개되었으니 저희 채널에서는 갤럭시 S26 엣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처음 엣지에 대한 소식이 나왔을 때 그 당시에는 갤럭시 S25 슬림이라고 불렀었죠. 그때는 지금의 엣지보다는 가벼운 울트라 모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루머에 의하면 원래는 얇은 울트라로 나오려고 하다가 아이폰 17 에어가 엄청나게 얇게 나올 거라는 소식이 입수된 이후 지금의 엣지처럼 얇게 만드는 방향으로 바꿨다는 루머가 있죠. 다만 갤럭시 S26 엣지가 과연 그런 방향성을 유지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적어도 갤럭시 S26 시리즈에선 엣지 모델이 메인 라인업으로 승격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IT 매체 디일렉의 보도에 따르면 갤럭시 S26 시리즈의 엣지 모델이 라인업에 포함되며 플러스 모델을 대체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갤럭시 S26 시리즈의 개발 프로젝트명은 NPA로 현재 개발 초기 단계에 있는 상태인데 삼성전자는 내년 출시되는 갤럭시 S26 시리즈에도 라인업에 엣지 모델을 넣을 계획이며 수년간 갤럭시 S 시리즈에서 가장 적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플러스 모델을 대체하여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올해 S25 시리즈 목표 출하량 3,770만 대 중에서도 울트라 1,740만 대, 기본 모델 1,360만 대, 플러스 670만 대로 다른 모델들보다 확연히 작은 물량입니다. 과거 울트라 모델이 출시되기 전만 해도 플러스 모델이 최상위 모델이고 또 디스플레이가 크다 보니까 기본형 모델보다 플러스 모델이 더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지금은 울트라라는 선택지가 생기면서 아무래도 플러스 모델은 단순히 화면만 더 큰 모델이 돼버려서 매력이 떨어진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큰 디스플레이를 가진 제품을 산다면 플러스보다는 울트라로 가는 소비자들이 훨씬 더 많아진 거겠죠. 플러스 모델이 만약 이번 소식처럼 엣지로 대체가 된다면 모델별로 각자의 매력을 갖춘 제품이 됩니다. 다만 변수는 존재합니다. 만약 갤럭시 S25 엣지의 흥행이 실패하게 된다면 삼성은 지금 그대로 기본형 플러스 울트라의 라인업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소식에 의하면 애플도 아이폰 17 에어의 흥행을 예상하기 힘들어 아이폰 17 시리즈 생산 물량의 10%만 에어 모델에 할당하여 보수적으로 접근 중이라고 합니다. 과연 갤럭시 S25 엣지가 성공해서 S26 엣지가 메인 라인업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S26 엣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